피읍해서 아까 교전에서 안 죽음. 크크크크크 레전드.
방어벽이 활성화됐어.
아니 뭐야?
임시 안전지대를
에?
승자가 나올 때까지 누구도
활성화합니다.
호텔 왜 갔냐고?
나갈 수 없어.
알론소가 엥? 뭐야? 알론소가 알론소 따라가. 알론소 어디 갔어? 알론소 임대료 가심.
어서 벗어나야 해요.
알론소 왜 그러지?
수 없을 거예요. 도망쳐보시죠.
뭐야 이거 허접이잖아.
정의는 이 정도로 무너지지 않아요.
니마 저 강함.
무너질 수 없어요. 없을 거예요. 잠시만요. 거예요. 터미널
죽여. 그렇지!
조금 후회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행동도 없.
냐!
생존자가
아 근데 이 녀석이 되게 강한데?
좋아요. 아기는 모두 처리된 것 같군요.
캐리! 방금 여기 온 거 미친 짓이었다고요? 뭐 아니 왜 나 근데 이해를 못했어. 얘 왜 이러는 거야? 이 자식 뭐지? 이거 뭐지? 이겨서 좋긴 한데! 이겨서 좋긴 한데 뭐였는지 모르겠어.
캐리했지만 방금 판 독쌤은 같이 게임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어서 죽는다고 협박하고 생나 포스코 핑 정확히 이십칠 번 찍었음.
<laughs>
너무 무서워서 개떡이는 벌벌 떨었어.
아 던진 건데 내가 이겨준 거야. 아 뭐야. 아 뭐야.
아니 더블유 한 번에 한 놈씩 찢어버리는 거 밸런스 맞음?
아 근데 알론소가 먼저 나쁜 짓을 했잖아. 나는 나는 건드리지 않으면 나는 착한 일위 유저인데 저 사람이 먼저 저를 건드렸다고요. 알론소의 건드림. 알론소는 이미 널 몇 번이나 살려줬다는 거야. 그건 <laughs> 인정함. 알론소는 트레버 같은 놈이야. <laughs> 알론소 트레버 같은 놈. 하지만 마음에 들었어. 딜량 한번 보자고? 그럴까나요? 우와! 독쌤이 캐리! 독쌤 캐리! 누가! 누가 나보다 딜 더 넣는데! 독쌤 캐리! 누가 나보다 딜 더 잘 넣었는데? 캐리! 캐리! 중국 일 위 같은 거 잡고 일 위나 하자고. 어, 뭐야?
마지막에 전장 열리면 인원풀로 살려주는데 알론소가 한 명 죽여서 같이 가서 이 명인 걸 끝내려 갔는데 호텔에서 살린 거라 세 명이었음. 근데 독쌤이 딜로 다 죽임.
아! 아, 그런 거였어? 아, 음, 이해했다. 이해했다. 음. 마지막 일 대 삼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. 너무 멋있어요. 아, 여기 근데 바보같이. 아! 바보가 아니라 사람이었어! 안 돼! 그때 여기서 내가 나오는 거임. 짠하고.
제압하겠어요.
너희들 다 뭐냐? 죽어! 어, 나 강하잖아. 이러고 들어감. <laughs> 어, 나 꽤 강할지도.
잠시만요.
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.
캬!
터미네이터.
<laughs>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미쳤잖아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개잘하네. 다시 봐, 다시 봐, 여기 다시 봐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여기 다시 봐도 너무 좋아. 또 봐, 또 봐! 또 봐! 여기서 알폰소가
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.
<laughs> 또 봐, 캬. 캬. 여기서 더 에이오스가 지나갔지만 못 봤어.
음,
여기 수풀에 있는 걸 보고 화들짝 도망가. 어떡함. 나 죽으면 어떡하지. 하지만 여기서 독케익 등장. 바로 사망. 음, 죽어.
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.
더블유. 아! 피할 수 없는 각도로.
알겠어요. 싫어요. 될 거예요.
오!
터미네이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일 위는 지은 니은 지다가 일 등 하는 걸로 도파민 중독돼서 다시 찾는 게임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박수 주세요!
미음 기역 리을 히읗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박수 주세요! 미쳤다. 독광. 너무 잘했어. 한 번 더 할까? 아니, 기분 좋게 딱 끌까? 하. 하.